충북체육의 요람인 충북체고가 국가대표 선수촌이 있는 진천으로 이전했습니다. 운동하기에 적합한 첨단시설에서 미래 국가대표들의 꿈이 영글어가고 있습니다. 이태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북체육고등학교가 진천군 문백면 도하리 신축학교로 지난달 이십사일 이사를 마치고 본격 수업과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삼십만 제곱미터에 오백구십이억 원을 들여 전문 체육시설로 심혈을 기울여 지었습니다. 넓은 다목적 체육관과 천연잔디 종합운동장, 전천후 훈련장과 야구장 등을 갖췄습니다. 육상과 양궁, 유도 등 열일곱 개 종목에 이백오십팔 명의 선수가 공부하면서 운동하기에 적합하게 지어졌습니다.
운동하는 시설도 새 거고 그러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고 경기력도 향상이 되고 운동을 할 때도 더 뭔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전교생이 공동생활을 하는 기숙사와 부대시설도 잘 마련돼 있습니다.
기숙사가 많이 넓어져서 지금은 운동이 끝나고 나서도 저희가 편안하게 쉴 수 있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교실도 선진화된 그런 시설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학업과 운동을 병행해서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이십삼 년 전 개교한 충북체고는 양궁 국가대표로 각종 세계대회에서 이름을 떨친 임동현과 김우진 등을 배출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충북체육고등학교 인근 광혜원에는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이 있어 시설 이용과 합동훈련이 가능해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달 십팔 일 충청북도와 교육청이 국가대표 선수촌과 상호 협조하기로 한 업무 협약의 최대 수혜자가 될 것으로 보여 충북체고가 충북체육 발전에 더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문입니다.